내일부터 사 주간 특별 방역 대책이 시행되면서 비수도권인 경북에서는 모임 인원이 여덟 명으로 제한됩니다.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자영업자들은 방역 취지는 이해되지만 타격이 우려된다며 걱정들입니다. 김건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휴일 점심시간 식당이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이후 매출은 많이 회복됐습니다. 숨통이 좀 트이나 싶었는데 코로나 확산세에 방역이 강화되면서 다시 걱정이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십이월 달에는 연말 회식도 있고 어, 송년 회식도 있어서 저희가 많이 준비를 했어요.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또 타격이 좀 많이 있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
내일부터 사 주간 특별 방역 대책이 시행되면서 경북에서는 모임 인원이 여덟 명으로 제한됩니다. 식당과 카페를 포함한 대부분의 다중이용시설에는 접종 완료자와 음성 확인자만 출입이 가능한 방역 패스가 시행됩니다. 영업시간 제한 조치는 없습니다. 방역 패스 확대 조치는 일주일의 계도 기간을 거쳐 십삼 일부터 위반 시 과태료를 비롯한 실제 벌칙이 부과됩니다. 대부분의 다중이용시설의 방역 패스가 적용되면서 백신 접종은 사실상 의무화됐습니다.
감염의 위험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와 같은 새로운 위험도 나타났습니다. 격리로 인한 학업 차질과 육십 대 이상 고령층에 대한 감염 전파 가능성 등 간접적인 피해까지 고려할 때 예방접종의 이익은 더 커지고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 주간 경북의 일일 평균 확진자는 팔십육 점 사 명으로 한 주 전 팔십 점 칠 명보다 많아졌습니다. 감염병 전담병원의 병상 가동률은 칠십사 점 삼 퍼센트, 생활치료센터는 오십 점 육 퍼센트, 재택치료자는 백육십육 명이며 추가 접종률은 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병상이 부족한 수도권의 확진자를 일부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 속에 지역에서도 지금 같은 확산세라면 병상 부족 사태에 직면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